여보세요?
네, 고객님 차량 사진은 다 보셨어요?
네네네.
야, 저 지금 볼보 실내에서 통화하고 있거든요.
괜찮나요?
실내가 진짜 기가 막히네요.
아, 그거 진행해주세요.
<laughs> 야, 이거 완전히 진짜 무슨 호텔 안에 앉아있는 느낌이네요.
괜찮아요.
이래서 이거 S90 찾으시는구나. 타이어 상태도 좋고 외관 상태도 이 정도면 엄청 깨끗하거든요. 저희가 봤을 때는 뭐 크게 찍혀있거나 이런 건 없어요. 나머지 버튼 안 되는 것도 없고요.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고 차량 떨리는 부분도 전혀 없고, 어우, 괜찮습니다. 그럼 이걸로 한번 저희가 접수 넣고요. 나머지 출고는 내일 할게요.
그 서류 이런 거 필요한 것만.
네네네, 알겠습니다. 서류만 따로 필요한 거 문자로 제가 남겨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 오늘 차량은 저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또 수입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무조건 수입차는 될 수 있으면 고객님들이 뭐 1,000만 원대 너무 싼 저렴한 차를 원하신다면 어쩔 수 없지만, 그래도 2천만 원에 넘어가는 차량을 구매하신다면 될 수 있으면 6개월 보증이 가능한 차량으로 진행을 하셨으면 고객님도 훨씬 더 이득적이신 겁니다. 금액적인 부분이 약간 100에서 200 정도 비싸더라도 차라리 그런 차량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제 저희는 이제 내려가서 나머지 출고 서류만 작성하고요. 지금 저희가 넘어가도 벌써 6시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엔진 오일이라든가 교환하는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차분하게 해서 고객님이 계신 곳 대전으로 보내드려 볼 겁니다. 자, 내일까지 해서 한번 잘 마무리를 해볼게요. 저희가 진짜로 엔진 오일 교환하면서 꼼꼼하게 체크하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